4월 소비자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전기, 수도, 가스는 변동이 없었지만 농축산물, 공업제품, 서비스 모두 상승하여 0.4%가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또한 전년 동월 대비로는 공업제품은 하락하였으나 농축산물, 전기, 수도, 가스, 서비스 상승으로 0.6%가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2일 통계청이 발표한 2019년 4월 소비자물가 동향에 따르면 4월 소비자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0.6%가 올랐습니다. 소비자물가 상승률은 지난 1월 이후 4개월 연속 0%대에 머물고 있다. 지난 2016년 5월에서 8월 이후 처음입니다. 채소값과 석유류는 가격이 모두 하락한 것이 주요 원인으로 풀이됩니다. 4월 채소류는 전년 동월 대비 11.9%가 하락했습니다. 지난 1월 이후 4개월 연속 하락세이며 석유류는 국제유가 하락과 정부의 유류세 인하로 전년 동월 대비 5.5%로 떨어졌습니다. 이는 지난해 12월부터 5개월 연속이며 품목별로는 휘발유 가격이 8.5%가 하락하였으며 경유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.8%가 떨어졌습니다. 체감 물가를 보여주는 생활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0.4%가 올랐습니다. 생활물가지수는 전체 460개 품목 중에 구입 빈도가 높고 지출 비중이 높아 가격 변동을 민감하게 느끼는 141개 품목으로 구성됩니다. 국제유가 및 날씨 변수를 제거한 식료품 및 에너지 제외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0.7%가 올랐습니다. 식료품 및 에너지 제외지수는 지난 3월에 이어 2개월 연속으로 0%대입니다. 김윤성 통계청 물가 동향과장은 농축산물 가격 안정과 석유류의 가격 안정 및 유류세 인하 영향으로 4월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월 대비 0.6%가 올랐다고 설명했습니다.